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이십사 회 오 번 문제입니다. 휴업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일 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후 삼 개월 초과하여 업무를 개시하지 않는 경우도 신고해야 됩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사십삼 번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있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일 번이 옳은 내용이고요. 이 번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 한 휴업은 삼 월을 초과할 수 없다 했는데 삼 월을 초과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유월을 초과할 수 없죠. 삼 월 초과해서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 신고해야 되고 한번 신고하면 육 개월간 휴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중개업의 재개신고나 휴업기간 변경신고는 전자문서로 할 수 없다 했는데 할 수 있습니다. 휴업, 폐업신고는 전자문서 안 되죠. 왜냐하면 등록증 원본을 반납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재개신고, 변경신고는 이미 반납되어 있기 때문에 반납하러 갈 필요가 없으므로 전자문서도 가능하고 방문신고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휴업기간 변경신고할 때는 등록증을 첨부해야 된다는데 변경신고는 첨부하지 않습니다. 휴업신고, 폐업신고만 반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삼 개월 추가, 초과해서 휴업하면서 신고 안 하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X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육 번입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일 번 개설 등록 신청을 받은 등록관청은 그 인가 여부를 신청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통보해야 된다 했는데 십사 일이 아니고 칠 일 이내에 등록 처분 통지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인가 아니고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암기 프린트 이 번 맨 밑에 보면 있습니다. 이 번 광역시장은 했는데 등록증 교부는 등록관청이 교부합니다. 광역시장이 교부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이 번도 틀렸습니다. 삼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주택분양을 대행하는 경우 겸업제한 위반을 이유로 그 등록이 취소될 수 있다 했는데 예, 법인인 개업공개사가 아, 겸업제한 위반하면 등록 취소되는데 주택, 주택 분양 대행하는 것은 겸업제한 제한 위반이 아니죠. 주택 상가 분양 대행은 해도 됩니다. 그래서 X입니다. 겸업제한 위반이 아닙니다. 이건. 자, 그 다음에 소속공인중개사는 등록 신청을 할 수 없다. 예, 이게 맞습니다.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개업할 수 없고요. 개업하려면 그만두고 해야 되고요. 그만두면 이미 개업공개사가 아닙니다. 양다리 걸치는 거 안 됩니다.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개업할 수 없습니다. 등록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A광역시 갑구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둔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A광역시 을구에 분사무소를 둘 수 없다 했는데 둘 수 있습니다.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사와 분사무소가 같은 시군구에는 둘 수 없죠. 자, 그래서 사 번이 틀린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기준 옳은 것입니다. 일 번 지역농협의 경우에 등록 기준을 갖춰야 한다. 우리 암기 프린트 삼 번의 메뉴에 있죠. 소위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번 중개사무소는 면적 제한 없습니다. 면적 제한 없고요. 그 다음에 가설건축물 대장에는, 가설건축물에는 중개사무소 불가능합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본금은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 자본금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는 규정을 삭제할 예정이라고 입법 예고는 되었습니다만은 아직 삭제하지 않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현재까지는. 자, 그 다음에 변호사가 중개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법령에 정한 기준에 따라 등록을 해야 된다. 이 말은 뭐냐면 변호사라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해야만 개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변호사도 등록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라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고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은 할 수 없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신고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는 소속 공인중개사와 고용관계가 종료된 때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등록관청에 신고해야 된다. 예, 고용관계가 종료된 때는 사후 십 일 이내, 고용신고는 업무 개시 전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번 법인인 개업공개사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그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군구별로 일 개소는 초과할 수 없죠. 삼 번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하는 자는 국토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납부해야 된다 했는데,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려는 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 내는 게 아니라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됩니다. 따라서 틀렸네요. 국토교통부령 X고요. 지자체 조례가 정하는 수수료 내야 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얼마인지 암기할 필요도 없죠. 지자체 조례가 각각 다를 수 있기 때문에요. 삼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사 번 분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분사무소의 이전 전 및 이전 후의 소재지 관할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그 사실을 통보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사 번 맞고 오 번 등록관청 관할 외의 지역으로 중개사무소를 이전한 경우 이전 후 등록관청의 요청으로 종전등록관청이 송부해야 되는 서류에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 서류도 포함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송부해야 되는 서류 어, 어디에 있습니까? 십팔 번 암기 프린트 십팔 번에 맨 밑에 두 번째 까만 별표에 있는 송부서류, 등록대장, 등록신청서류, 최근 일 년간 행정처분 서류 송부해야 되고요. 이전 신고할 때 제출해야 되는 서류는 등록증, 원본, 사무소 확보 증명서류 제출을 해야만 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